나의 별, 나의 달, 나의 봄꽃 가지 같은 그대, 나 너 가까이 가리.
우리를 필요로 하는 무대가 있다면, 작품이 있다면 언제라도 달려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코로나19 이후 공연 예술계도 존폐의 갈림길에 놓였습니다.
우리 모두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다 조연, 단역, 주연 할 것 없이 배우로서 살고 있는 거죠.
네, 매주 금요일 사사건건이 만난 사람 시간입니다. 오늘은 81세 현역 배우 박정자 선생님이 주인공입니다. 자, 이경호 해설위원이 만나고 왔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야, 81세 현역 대단하네요.
네, 박정자 선생님이 1962년에 이제 배우로 데뷔를 하셨으니까요.
네.
올해로 연기 인생 한 60주년입니다. 현재 활동하는 여배우 중에서는 최고참, 남자 배우까지 다 합쳐도 굉장히 최고참이시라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직접 만나봤더니 여전히 건강하시고요. 또 배우로서 느끼는 그 아우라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그 원로 배우가만 갖고 있는 그런 원숙함, 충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도 공연 준비 중이시라고요.
네, 셰익스피어의 4대 비극 중 하나죠. 햄릿 공연 이번에 6년 만에 무대에 올라옵니다. 이 햄릿에서 주연도 아니고 조연도 아니고 단역으로 출연하신다고 합니다.
네.
그것 때문에 요즘 매일 연습하신다고 합니다.
60년 차 현역이 단역으로. 출연진이 쟁쟁해서 그런가요?
박정자 선생님뿐만 아니라요. 당대 최고의 대배우들이 사실상 모두 출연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이분들이 대부분 다 조연 혹은 단역으로 출연하십니다. 박정자 선생님으로부터 이런 공연이 만들어지게 된, 그렇게 또 배우들이 이렇게 조연, 단역으로 출연하게 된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제가 찾아간 날이 공연을 열흘 정도 앞둔 이번 주 초였는데요. 배우와 스태프들이 매일같이 모여서 막바지 연습에 한창이었습니다. 박정자 선생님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연습장에 나오신다고 합니다. 요즘에 어떻게 지내시는지 근황을 좀 여쭙겠습니다.
네, 요즘 바삐 지내고 있고요. 아주 행복하게 뭐 이렇게 덥지만 연습장에 오면 너무 시원하고 좋습니다. 햄릿 준비하고 있습니다.
연극의 또 주인공이 아니라 주인공급이 아니라 이 쟁쟁한 배우님들이 이 단역 조연으로 출연하세요. 이런 조연 출연을 결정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이제 삶의 어떤 그 종착역을 얼마 남겨두지 않았기 때문에 그동안 우리가 하고 싶었던 건 다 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우리를 필요로 하는 무대가 있다면, 작품이 있다면 언제라도 달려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이 연습 장면 보니까 출연 배우들이 정말 쟁쟁한데요?
네, 뭐 제가 다 외울 수가 없어서 적어봤는데요. 손숙, 유인촌, 전무송, 권성덕, 정동환, 김성녀, 윤석화, 손봉수 씨 같은 유명한 배우들이 출연합니다.
네. 야, 다 시대를 풍미하신 분들이에요.
뭐 연극 애호가들 아니어도 충분히 다 아실 수 있는 그런 배우들이시죠.
네.
지금은 사실 모두 다 80을 바라보거나 혹은 70 다 넘기시거나 혹은 최소 어리신 분이 한 60대 이상을 넘기신 분들인데요. 이분이 다 한 공연에 출연하신다고 합니다. 이런 대배우들이 이 출연을 결정하게 된 이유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배우 1, 2, 3, 4합니다. 우리는 배역의 이름조차 없어요. 그러나 배우만큼 더 완벽한 배역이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사실은 우리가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다 각자 그 역할을 맡아서, 뭐 제가 박정자면 박정자의 역할을 맡아서 사는 거죠.
네.
저는 또 박정자라는 이름을 가지고 배우로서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렇게 크게 보면 우리 모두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다 조연, 단역, 주연 할 것 없이 배우로서 살고 있는 거죠.
네. 자, 이 워낙 대배우들이 많이 출연하는 공연이라서 후배들은 긴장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긴장 안 하면 이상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사실 박정자 선생님 본인도 지금 연기 인생 60년이 넘었지만 무대에 오를 때면 여전히 떨리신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그 떨리는 것이 바로 배우들의 에너지라고 합니다. 한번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어느 누구라도 어떤 배우라도 나는 겁 안 나, 난 떨리지 않아 하는 배우는 한 사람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떨림마저도 그건 배우들의 에너지라고 생각을 해요. 무대에서 더 잘하기 위해서 떨리진 않아요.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근심하는 거죠. 그냥 라이브 그 자체이기 때문에 떨릴 수밖에 없고, 떨리는 그 순간이 참 아름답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떨리는 순간이 아름답다. 그러니까 이게 문화예술계의 큰 어른, 이런 존재가 좀 소중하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네. 네, 사실 우리나라 원로 배우들의 연기가 이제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고 그 인정 속에서 뭐 아카데미상에서도 수상을 하는 등 뭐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지 않습니까?
네.
박정자 선생님도 아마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기도 하시고 어떻게 보면 또 약간 부러우시기도 하실 것 같은데요. 그 얘기 한번 여쭤봤습니다.
너무 놀랍죠. 최근에 저희 연극 동료 오영수 씨도 오징어 게임으로 아주 좋은 너무나 크고 멋진 상을 받아서 제가 마음껏 축하를 해줬고, 영화 무척 좋아하고요. 이제는 한국이 영화뿐만이 아니라 그 K-컬처라는 큰 그림으로 볼 때 이제 정말 좋은 시기를 맞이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진심으로 동료들의 성취를 기뻐하시는 거 좀 보기 좋습니다. 근데 60년 차 현역이면 정말 까마득한 후배들하고 같이 공연 준비하고 무대에 같이 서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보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 뮤지컬 빌리 엘리어트에서는 이제 초등학생들과 같이 출연을 하셨고요.
네.
또 1년 전에 공연을 했죠. 연극 해롤드와 모드에서는 19세 청년 해롤드랑 사랑을 나누는 80세 노인 모드 역을 하셨는데요. 이 상대 배우들의 스펙트럼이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마다 혹시 연기하실 때 차이점 없는지 그런 거 한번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 어린이들과도 호흡을 맞춰보시고 한참 아들 뻘도 더 되는 청년하고도 호흡을 맞춰보시고 이번에는 또 쟁쟁한 원로 배우도 같이 호흡을 맞춰보세요.
네.
그 차이점이 있나요?
아니요. 늘 연극 무대로 향하는 마음은 늘 똑같아요. 그리고 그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고, 또 이제 그만큼 무대 위에서 많은 시간을 보낸 사람으로서의 책임감이 있죠. 그리고 늘 그들한테 뭔가 그래도 본이 되는 그림자를 좀 남겨줄 수 있는 그런 배우로서 또 그런 역할을 해야 되겠다고 늘 생각을 합니다.
내가 좀 아쉬움이 남아서 다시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배역이 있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물론 거의 60년 동안에 한 200여 편의 연극을 했지만 글쎄요, 매 순간, 매 작품에 그 뭐라 그럴까, 매진, 미친 듯이 <laughs> 매달렸었기 때문에 사실 다시 한다 하면 그때만큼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생각하지만 앞으로 내가 만나야 할 작품과 그 작품 속에 배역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나간 시간에 대해서 미련을 갖고 싶지는 않아요.
네.
어우, 이 말씀이 너무 좋은데요.
네.
매 순간 미친 듯이 달려왔기 때문에 지나간 시간에는 미련을 갖고 싶지 않다. 최선을 다했으니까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는 거겠죠. 근데 코로나 상황 때문에 그동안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사실 공연계가.
네. 사실 뭐 지금 최근에 다시 코로나 환자들이 좀 늘어나면서 우려되는 부분이 적지 않은데요. 코로나 상황이 사실 연극계에서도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이었는데요.
그럼요.
그런 어떤 점들이 가장 힘드셨는지 한번 여쭤봤습니다.
지금 현재도 아마 아직도 그 공연들이 이렇게 중단이 되고 있는 그런 그 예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걸 어떻게 지혜롭게 잘 견뎌 나갈 것인가. 근데 사실 무대의 공연은요, 관객들이 극장 안에 들어와서 다 마스크를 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뭐 염려 없습니다, 사실.
관객들한테 이번 햄릿 공연 꼭 보러 오면 어떤 장점이 있는지 다시 한번 말씀.
전무후무한 이 스케일입니다. 이 배우들이 이렇게 한 무대에 선다는 건 이 기획조차가 이 3년여에 걸친 팬데믹, 그래도 뭐 지금도 뭐 숫자가 자꾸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끝난 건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일상으로 가는 그 길목에서 그 자신을 좀 추스리는 어떤 그런 하나의 그 길목이 되지 않을까, 그 위로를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하고요. 햄릿은 영원합니다. 불멸입니다.
네, 연극 햄릿은 불멸하지만 이번 공연은 불멸하지 않습니다.
그럼요.
다음 주 13일부터죠. 한 달간 국립극장에서 열리니까요. 연극 좋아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평소에 연극 좀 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다 이런 분들 한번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으니까요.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진짜 연습인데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저런 모습이 공연 때는 아마 한 100배쯤 되는 에너지로 나올 테니까 좋아하시는 분은 꼭 가서 지켜보셨으면 좋겠고, 햄릿이라는 작품은 정말 영원하지만 저 대배우들이 함께하는 저 큰 무대, 저 작품은 저 작품 형태로 다시 보기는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좋아하시는 분들은 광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마무리하죠. 이경호 해설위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번 주 사사건건은 여기까지고요. 자, 저는 월요일에 다시 뵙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4시엔 사사건건.